Good morning입니다. 아주 좋은 아침이죠. 6시 좀 안 됐는데 비가 어제 엄청 왔지 않습니까? 진짜 미친 듯이. 그리고 이제 밤새 또 왔어요. 이렇게 또 미친 듯이 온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골아떨어져서 자는 사이에. 왜냐면 물이 많아. 야, 대단하네. 아침에 일찍 엽니다. 한 6시 전에 여니까. 그리고 제가 지금 운동을 하러 갈 겁니다. 날씨가 지금 너무 좋은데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조금 춥더라고요. 너무 좋은데, 야, 운동하러 가면은 거기 그 잔디가 아닌 곳은 그냥 흙 개벽입니다. 그냥 신발 신고 가면 흙이 덕지덕지 붙는 거지 뭐. 아, 그거 조금 안 되는데. 제가 볼을 잘 못 치기 때문에 페어웨이에다 갖다 놓으면 좋은데 어디로 간다고? 숲으로 들어가잖아요. 숲에 들어가서 쳐야 되거든요. 여기는 들어가서 치면 그냥 흙 개벽돼서 나오는 거지 뭐. 자, 이쁜이가 이렇게 떠들면 나올 때가 됐는데 이쁜이가 안 나옵니다. 어? 지금 6시인데 빨리 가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. 자, 아침은 이렇게 활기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뭐 다 일어나셨지 뭐. 한국 시간은 7시 거의 다 됐으니까. 그쵸? 활기차게 오늘 하루 시작하십시오. 좀 이따 뵐게요. 아, 역시 일찍 나오니까 차가 별로 없죠. 이 시간에 여기가 아주 제일 밀리는 구간인데 없습니다. 이렇게 오토바이는 그냥 막 나오는 거죠 뭐. 6시 넘어가면은 6시 넘어서 한 6시 반 정도 되면 여기 되게 밀려요. 여기가 바로 왼쪽에 금방 지나온 데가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하여간 뭐 공장단지, 산업단지 뭐 그런 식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인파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뭐 맥도날드도 여기 생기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응? 하여간 뭐 잠깐만, 차가 안 밀린다는 얘기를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대기업은 쫓아갈 수 없다, 이걸로 마무리되는 건가? 자, 차가 하여간 안 밀려가지고 기분 좋습니다. 아, 차가 밀리면은 기분도 좀 꿀꿀해지는 것 같아요. 응? 좀 다운되죠? 빨리 가서 뭘 해야 되는데. 아, 좋습니다. 차가 안 밀리니까. 아, 예, 지금 여기 골프장 가는 길인데 여기 왼쪽 보시면은 저쪽에, 아, 잘 안 보이네. 아, 이렇게 모래 싸져 있고 저런 데 보이시죠? 저기가 그 벽돌 공장이에요. 벽돌 공장. 이따가 저기 벽돌을 사러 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옆에 벽돌 보이시죠? 예. 와야 될 것 같은데 아마 와야 될, 운동하고 오다가 저기 좀 들려야 되겠습니다. 그 건물 짓는데 지금 벽돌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벽돌 쌀 시기가 됐죠. 벽돌을 싸고 벽돌을 싸고 벽돌을 쌀 시기가 됐기 때문에 이따가 오다가 저기 좀 들려보겠습니다. 자, 전 행복합니다. 골프장이 가까워서. 아이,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. 응? 진짜 10분이에요. 집에서 딱 출발해가지고, 아, 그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이거 다 왔지 않습니까? 저 앞에 골프장인데 10분, 차 안 밀리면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야, 이런 데가 어딨어. 근데 제가 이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 후배는 여기 바로 옆에가 <laughs> 집이야. 그 친구는 걸어가면 돼, 굴러가면 돼, 그냥 뒹굴뒹굴. 아, 더 좋네. 어? 일로 이사 와야 되나?
하여간 아주 가까워서 좋습니다. 날씨가 안 더워요. 에어컨 트니까 추워. 응? 여기 이런데 동남아 아주 여름 날씨에 살면서 춥다는 얘기를 들으시면 절대 이해를 못 해 계시겠지만 춥습니다. <laughs> 추워요. 오늘 추운 날씨야 진짜. 오. 자, 아무도 없죠? 응? 연습장에도. 자, 차를 주차를 하고, 자, 빨리 운동을 한번 또 시작하도록 할게요. 야, 여기를 매일, 매일, 매일 또 뻥이 좀 들어가죠? 아니, 전엔 또 매일 다녔어. 매일처럼 다니던 길인데 그냥 벽돌 공장이구나, 벽돌 찍는 데구나, 모래 좀 싸놨구나, 이렇게만 알다가, 야, 이렇게 내려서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. 요거 이제 철물점이죠. 철물점, 하드웨어 샵. 요거는 뭐 그냥 고만고만한데, 야, 이거 어마어마하네, 벽돌이. 아니, 저는 여기 와서 이렇게 벽돌 많이 찍어 놓은 데는 여기밖에 못 봤습니다. 아니, 요새 벽돌을 안 팔려가지고 계속 찍어 놓기만 하나? 좋은데요? 그냥 막 사가면 되잖아 이제. 야, 좋다 좋아. 그리고 아, 잠깐만요. 그리고 저는 다니면서도 여기 벽돌 보고 뭐 모래 쌓아놓은 거 이런 거 보면서도 벽돌을 파는지는 몰랐어. 하여간 뭐 그냥 뭐 관심도 없었으니까. 근데 저 어차피 벽돌이 필요한데 누가 얘기를 하더라고. 여기 이 벽돌 가면은, 이 집 가면은 벽돌이 아주 튼튼하다고. 그 이제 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는데, 이 나라 벽돌은 잡을 수가 없어요. 잡아서 옮길 수가 없어. 두 손으로 이렇게 신주단지 모시듯이 이렇게 해야 돼. 약해가지고 잡으면 부셔져요. 딱! 물 먹으면은 딱밤 치면 부셔져. 그게 벽돌이야. 근데 여기 거 단단하다 그래서 며칠 전에 샘플을 제가 받아봤죠. 종류가 두 종류인데 뭐 조금 단단한 거, 아주 단단한 거. 근데 엄청 단단하더라고. 그래서 여기 거 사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, 금액 차이는 조금 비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양보다 질이니까, 아니면은 질보다 양, 양보다 질입니다 저는. 그래서 왔는데 우리 매니저래네. 크리스찬도 불렀는데 이 친구 왜 아직도 안 오지? 자, 벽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어? 딴 데는, 아, 또 참고로 다른 데 같은 경우는 벽돌을 주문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찍어. 그때 주문하자마자 찍어요. 그런 데가 또 많아. 물론 재고 있는 데도 있지만. 그리고 이게 스페셜 뭐 하여간 튼튼한 벽돌은 없어. 자, 하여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그 강도가 여기선 제일 강한 겁니다. 제가 필리핀에서 이렇게 강한 벽돌은 못 봤어요. 원래 땅을 이렇게 착 하면 부서지는데 이게 700 PSI?
야, 그 700면 강도가 꽤 센 건데, 우리 저 슬라브 칠 때 2500짜리 쳤는데, 아, this one 400? 아, 400짜리는 강도가 조금 비슷한데, 이것도. 하긴 딴 거는 제가 maybe other hardware shop
Ordinary.
ordinary maybe 100 like that?
I don't know.
<laughs> Maybe wala cement? <laughs> 자, <laughs> No cement.
No cement.
<laughs> Only water and sand? 야, 많네, 많아. 요게 19페소고, 요게 21페소입니다. 근데 거의 강도가 2배이기 때문에, 뭐 돈 차이, 저는 요런 거는 돈을 안 아끼니까 돈 차이가 별로 안 나고 강도가 더블 정도 나면 이거 써야죠. 그래서 일단 이거 800장 시켰습니다. 800장이면 뭐 일단 한참 쌌죠? 쌌다가 부족하면 또 와서 사도 됩니다. 이런 거는 뭐 재고가 많으니까 부족한 건 괜찮아. 근데 사서 남으면 어디다 나중에 쓸 데가 없다고요. 그죠? 그럼 갈아 뭉기나? 아주 오늘 또 미션 수행 잘했죠?
First ako put area by area ko hollow block kasi. Ako check. Really 700.
아, 자, 지금 이제 크리스찬 뭐 얘기하는 거냐면 솔직히 잘 못 믿어. 700 강도하고 센 강도, 조금 낮은 400 강도하고 생긴 게 비슷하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나는 700 강도가 좋은 걸 샀는데 배달을 400 중간짜리, 강도 좀 중간짜리 갖다 배달해주면 어떡하냐고, 그죠? 그래서 내가 이제 그걸 물어봤더니 그냥 니네가 그럼 이거 실을 때, 차에 실을 때 지켜보라고. 지켜볼 겁니다. 응? 아이, 그렇잖아요. 돈은 비싼 거 주고 시켰는데 싼 게 배달 와봐. 가끔 있어요. 나 몇 번 당했다니까. 자주 당했어. 몇 번이 아니고. 그래서 이제 크리스찬이 점심 먹고 이거 실을 때, 아, today delivery? 아, 점심 이후에 배달해 준다니까 그때 실을 때 와서 보랍니다. 집이 여기는 뭐 그냥 자신감이 있네. 그쵸? 믿음이 조금 갑니다. 일단 크잖아. 어? 자, 오늘 미션 수행 잘했습니다. 오케이 까요?
Yeah.
오케이 까요? 가자. Salamat. 자, 여러분들 배고프시죠? 1시간 남았습니다. 식사하러 가실까요? 어? 그 전에 치킨. 어이, 아니 이렇게 나를 놀래게 하나? 아, 치킨 어디 있는 거야? 어? 원래 아, 이렇게 돈을 달라고 다니는 친구들이 많아요. 뭐래도 팔로우면 사주겠는데, 아, 옛말 생각난다. 사지육신 멀쩡한데 저렇게 앵벌이하러 다니, 아, 또 애기 안고 또 온다. 앵벌이하러. 예?
제가 불쌍하거나 장애가 있거나 장애가 있는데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, 뭐 팔러 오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사드려요. 응? 근데 멀쩡한데 그냥 구걸하러 다니는 사람들은 뭐 전 절대 안 주죠. 자, 또 왔죠? 어? 돈 달라고 지금. 안 줘요, 저. 절대 안 줍니다. 어. 이 아줌마 알죠, 뭐. 근데 안 주는 걸 알아. 매일 다녀, 매일. 막 자주 다녀, 이쪽에. 자, 근데 치킨이 왜 없지? Wala chicken. And then wala food. 치킨이 지금 많이 있대요. 구워진 게. <laughs> 알았다 그랬습니다. 글로벨이 괜찮은데 또 머리가 이제 좋아지고 있어요. 자, 저는 어차피 차를 주차장에다 대야 되니까 주차장 갔다가 현장 점검하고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맞아. 배달 온다 그랬는데 벽돌? 왔나 가볼까? 근데 벽돌 오면 부르라는데 안 부른 거 보니까 아직 안 왔겠죠? 예. 역시 현장 오니까 아주 그냥 박진감이 넘치지 않습니까? 와! 어? 작업 소음이 막 그냥 <laughs> 붕붕붕붕붕 들립니다. 자, 오늘 이제 공구리 칠 거 다 준비, 아, 또 공구리 쳐야 돼. 예, 조금씩 쳐야 됩니다. 칠 때가 또 있어. 준비하고 있고, 오늘 자갈 시킨 거가 왔네. 왔고, 자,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어제 공구리 친 게, 어차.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여기 이제 바닥, 그 벽돌 살 거 공구리 친 거 어제 비가 왔지만 비 멈추고 나서 공구리 친 거 끝났고, 잘 보이시나? 그 다음에 저 뒤에 이제 시멘 또 추가적으로 시키고 오늘 배달 잘 왔고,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제일 압권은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필릭스하고 저희 직원들이 이 안에, 이 건물 안, 이 지금 건물 내부죠? 그 전에 이 안쪽에 여기에 정화조가 묻혀져 있었어요. 야, 희한하죠? 근데 이게 지금 정화조 바닥을 상당히 튼튼하게 했는데 차가 그냥 올라서도 안 무너질 정도로. 근데 혹시 몰라가지고 저기를 다 파내고 남아있는 저희 잔해들, 이 벽돌, 뭐 자갈, 흙 있는 것들 거기다 다 채워놓으라 그랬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잔해가 지금 넘쳐요. 넘쳐나. 이게 폐기물로 버려야 돼 어차피. 그리고 저게 무너질 것 같진 않지만 혹시 몰라서 다 채워놓으라고. 그리고 이 지금 잔해 여기 한 이 정도 올릴 거거든요. 바닥을 올릴 건데 이걸로 지금 충분하고 남아요. 또 이쪽에 정화조를 여기 바깥에다 저희 걸 새로 파야 돼 이렇게. 그럼 거기서 나오는 흙이나 모래가 돌 이런 게 또 넘쳐난다고. 그러니까 메꿔야 됩니다. 어차피 저기를. 아, 근데 물이 있네 저 속에. 큰일이네. 물이 차면 안 되는데. 메꿔 메꿔 빨리 메꿔.
Okay kayo.
오케이 가요. <laughs> 자, 아니 근데 벽돌은 왜 안 오는 거야? 저는 현장 보고 머리를 좀 깎으러 가야 될 것 같아. 아, 자.
아니, 왔으면은 얘기를 해야지. 자, 벽돌이 왔습니다. 벽돌이. 브로코라 그러지, 한국에서는 브로코. How many pieces? 100 pieces? 800입니다. 800장 시켰어요. 800장 다 왔네. I think 799. No. <laughs> 자, Good afternoon. 벽돌이 왔으니까, 자, 아, 요거 올 때 좀 내리는 거 좀 찍으려 그랬더니, Wala, wala 더 있네.
Sir. Pwede, sir.
아, just now?
Ako go there.
아, 자, 이거 저희 크리스찬 아까 보셨죠? 크리스찬이 가서 보고 지켜 서 있다가 저희가 주문한 벽돌, 그러니까 강도 700 PSI를 했는, this one is 400 PSI?
Ah, 700, 700.
어, 400? You say 400?
700 PSI.
<laughs> 야, 그래가지고 저희가 시킨 강도 강한 700, 아니, 700 그 PSI로 가져오는지 저희 직원이 가서 보고 있었어요. 믿지 못하는 거지 서로. 어? 서로가 아니고 우리가. 자, 잘 됐답니다. 응? 이제 요걸로 또 공사하면 되겠죠? 그리고 저는 아, 이거 막 내리는 것 좀 찍고 저 Wala broken? 와, very strong. 저게 내릴 때 이렇게 막 내릴 때 일반 maybe ordinary marami broken.
Yes, sir.
예, 그 일반적인 벽돌은 많이 깨져요. 뭐 한 100장 가져오면 막 10장 깨져 그냥. 아, 일단 좋네. 저거 한번 써보고 돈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좋으면 이제 저거만 쓰려고요. 자, 아, 저기 이쁜이 얼마 없지만 요거 아, 또 남았어. 제가 아, 이쁜이 나왔네. 잠깐만, 이쁜이 물도 좀 가지고 가야 되겠다. 너 물 있냐? 아, 일단 밥을 줄까? 응. 자, 이쁜이 밥을 좀 줄게요. 밥을 주고 저는 머리를 좀 집에 가가지고, 제 머리 어디서 깎는지 아시잖아요. 집에서 머리가 너무 길었어. 그죠? 아, 아저씨 같아. 머리가 너무 기니까. 어? <laughs> 자, 내 민망해서 막 웃음이 막 나오네. 자, 그래가지고, 자, 머리 좀 깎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집에 가서, 엥, 바리깡으로. 금방 깎으니까 뭐, 그죠? 자, 저 이쁜이 밥 주고 좀 갔다 올게요. 갔다 와서 산뜻한 모습으로 만나요. 아니, 뭐 이거 봐오신 분들은 아시죠? 뭐 할 건지. 응? 그냥 또 싹 쓱 밀어주면 뚝딱뚝딱딱 한 10분 정도면 끝납니다. 잠깐만 계세요.
아니 뭐 이 정도만 깎아도 신사 같죠? 응? 아, 괜찮어. 6mm에서 3mm로 바꿔주고. 아니 이거 너무 짧게 된 거 아니야? 어? 괜찮죠. 괜찮죠? 응? 아, 괜찮아, 괜찮아.